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오늘 이렇게 광주지검 앞에서 기자회견을 하는 이유는 다름이 아닙니다. 아시겠지만 지난 통합진보당 내부 선거 과정을 놓고 한 보수 시민사회단체가 검찰에 고발을 했습니다. 죄명은 위계에 의한 업무방해 혐의로 고발을 했습니다. 이 정체불명의 보수 시민단체의 고발장을 근거로 검찰은 헌법과 법률을 초월한 탄압을 지금 통합진보당에 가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이 만들어진 유사 이래 정당의 당원 명부를 탈취하기 위해서 정당을 들이밀었던 경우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급기야 그들은 온갖 불법과 폭력으로 통합진보당의 십만이 넘는 당원 명부를 갈취해 갔습니다. 이 갈취해 간 통합진보당의 명부를 그들은 헌법과 법률은 안중에도 없고 그들의 입말대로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습니다. 당원 명부를 유출하는 것은 엄중한 범죄 행위입니다. 그런데 그 범죄 행위를 법을 지켜야 할 검찰이 앞장서서 남용하고 있습니다. 각 노동조합, 노동조합이 있는 회사에 당원 명부를 들이밀면서 이 사람들이 통합진보당의 당원들이요, 이 사람들이 투표할 때 근무 형태가 어떠했는지 검찰에 다 보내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실제 회사 측은 야, 네가 통합진보당 당원이라는데 통합진보당 당원하면 너 승진할 수 있겠냐? 빨리 통합진보당 탈퇴해라! 이렇게 종용을 하고 있습니다. 정치의 자유, 대한민국 헌법에 보장이 되어 있습니다. 불법적으로 당원 명부를 유출해야 한 이 검찰이 이제는 이렇게 당원 명부를 위법적인 방법으로 남용을 하고 있습니다. 옛말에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고 했습니다. 불법적으로 명부를 유치하다 보니까 이제 마음대로 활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요즘 묻지마 살인사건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모든 이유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해는 범죄인 것입니다. 목적을 위해 수단을 정당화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찰은 통합진보당 내부 선거 수사를 한다는 명목하에 모든 수단을 다 활용해서 불법적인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서 지금 현재 탄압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법치국가인 대한민국의 정당성을 위해서라도 통합진보당이 앞장서서 정권의 탄압에 맞서서 싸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정권 말미입니다. 최근에 검찰은 모든 수사의 칼날의 끝을 야권 연대를 다 훼손하는데 다 집중하고 있습니다. 야권 연대를 훼손해야 되겠는데 어디부터 손볼 거냐? 그 초점을 통합진보당에 맞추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함께해 주십시오. 통합진보당에 대한 탄압은 박근혜 새누리당 후보를 당선시키기 위한 치밀한 검찰의 공작임을 여러분들한테 호소드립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예, 잘.